롯데 베트남에서 대규모 채용 나선다. 베트남은 지금 젊고 역동적인 인재들이 몰려드는 기회의 땅입니다. 특히 풍부한 노동력과 뛰어난 교육열을 바탕으로 글로벌 기업들의 새로운 전략적 요충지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롯데그룹이 바로 이 베트남에서 대규모 인재 채용에 나섰습니다. 오는 이십이일 베트남 하노이의 엘칠 웨스트레이크 하노이 바이 롯데에서 롯데그룹은 이천이십오 롯데 글로벌 채용 박람회를 개최합니다. 한국과 일본에 이어 베트남을 핵심 전략 시장으로 삼고 있는 롯데는 이번 박람회를 통해 잠재력 있는 현지 인력을 확보하고 글로벌 인재풀을 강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번 박람회는 롯데백화점, 롯데호텔, 롯데월드, 롯데마트 등 베트남 현지 여덟 개 계열사가 참여해 약 삼백 명의 인재를 채용합니다. 유통, 호텔, 아이티, 부동산, 엔터테인먼트 등 다양한 분야에서 채용 기회가 열려 있으며 지원자들은 현장에서 각 법인 인사 담당자와 직접 만나 커리어 상담을 받고 채용 절차와 직무 환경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특히 모의 면접을 통해 실전 감각을 익히고 한국식 사무 환경을 체험하는 오피스 투어 프로그램도 마련돼 현지 청년들의 뜨거운 관심이 예상됩니다. 롯데는 풍부하고 젊은 노동력, 높은 노동 참여율 등 베트남의 경쟁력 있는 노동시장을 주목해왔습니다. 실제로 베트남 통계청에 따르면 이 분기 기준 베트남 노동자 중 학위나 자격증 보유 비율이 이십구 점 일 퍼센트에 달할 만큼 높은 인적 자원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데요. 롯데는 천구백구십육 년 베트남 시장에 첫 발을 디딘 이래 지속적으로 현지 인재 확보에 공을 들여왔습니다. 롯데그룹 관계자는 인재를 가장 소중한 자산으로 여기고 직원 모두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한다며 이번 채용 박람회는 베트남 청년 인재들과 동반 성장을 도모하려는 롯데의 비전을 보여주는 자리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채용은 디지털 전환과 글로벌 경제 통합이라는 시대적 흐름 속에서 롯데그룹이 미래를 위한 인재 경영에 속도를 내고 있다는 신호탄으로 읽힙니다. 베트남 현지 인재를 롯데의 핵심 인재로 육성하려는 롯데의 전략이 과연 어떤 결실을 맺게 될지 주목됩니다.